Story Hunter. 인제왔냐jones.
오늘의 미스터리는 성 요셉의 지팡이, 그 피어난 백합의 전설입니다. 옛날 기원전 말기에서 서기 초, 지금의 이스라엘 나사렛. 성경에는 자세히 적혀 있지 않지만 기독교 전승에 따르면 성모 마리아의 남편이 될 사람을 선택하는 기적 같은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건 바로 요셉의 지팡이에서 꽃이 피어났다는 전설이죠. 마리아는 유대 율법에 따라 성전에 봉헌된 정결한 소녀로 자라났습니다. 그녀가 성인이 되자 제사장들은 누가 이 성스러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것인가 고민했죠. 그래서 신의 뜻을 구하기 위해 이스라엘 전역의 독신 남성들에게 각자 자신의 지팡이를 성전에 바치게 했습니다. 그 중에서 하느님이 선택한 사람의 지팡이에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 했죠. 그리고 그날 제사장이 모든 지팡이를 성전 안에 모아놓고 기도하자 다음 날 요셉의 지팡이에서 하얀 백합이 피어났다고 합니다. 그 순간 성전 안에 하얀 비둘기가 날아들어 요셉의 머리 위에 앉았고 사람들은 외쳤습니다. 이 사람이다. 주께서 택하신 자. 이로써 요셉은 신의 뜻으로 마리아의 보호자이자 약혼자가 되었다는 전설이 전해지죠. 이 이야기는 기독교 외전서 야고보 원복음서와 중세 미술에서도 자주 등장합니다. 그래서 성 요셉의 상징으로는 하얀 백합과 지팡이가 꼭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. 이 백합은 순결과 신의 선택을 뜻하죠. 그래서 지금도 교회에서는 성 요셉의 꽃이라 부릅니다. 한 남자의 지팡이에서 꽃이 피어나 신의 뜻이 드러났다는 이 기적, 과연 상징일까요? 실제였을까요?